서개구 시작합니다.
네, 이제 스타쉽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봤던 거는 팔콘 나인 로켓, 음. 그 다음에 스타링크 인공위성, 통신 인공위성, 인터넷 인공위성, 스타쉽.
음. 정확히 말하면 스페이스 X에서 취급하는 통신 위, 위성, 통신용 위성.
그렇죠. 예, 그리고 스타쉽은 또 로켓이에요.
네.
근데 이 로켓이 정말로 화성 가겠다는 목적으로 지었지만 스타쉽은 또 화성 가기 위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타링크가 필요합니다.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네.
스타쉽이 있어야 스타링크의 가격이 저렴해져요.
네.
가격이 저렴해져야 우리가 개인들이 흔히 말하는 affordable price, 음. 우리 개인들이 지불할 수 있는 통신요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타쉽은 또 스타링크를 비즈니스화하기 위해서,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네. 그거 그것뿐만 아니라 얘- 얘네가 비즈니스 모델로 지금 현재로서 비즈니스 모델이 조금만 더 아, 아, 뒤로 갔을 때 모델은 통신이지만 그 앞에의 모델은 어떤 인공위성인지 쏴주는 거, 스타쉽에 올리거나 팔콘 나인에 얹어서 쏴주는 거.
화성 가기에도 필요하지만. 네. 네. 네.
예, 꼭 거기에는 스타링크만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럼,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인공위성의 발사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인공위성을 발사만 하면 되니까 인공위성 요만한 거 만드는 게 얼마 든다고 그러겠어요.
네.
이거 뭐 얼마 안 들어요.
네.
발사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로켓이 비쌌던 건데.
예, 그럼 로켓 비용이 저렴해집니다. 왜? 한꺼번에 올라가서 사백 개, 오백 개씩 막 날려버리니까요.
네.
한 번 띄울 때마다 훨씬 더 저렴해지는 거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인공위성은 별의별 인공위성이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들이 다 올라올 거다.
음.
아무도 비용 때문에 상상하지 못했던 거를.
예. 예전엔 로켓 비용이 너무 그러니까 위, 위, 위성을 만드는 비용이 비쌌던 게 아니라 로켓이 만드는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신중하게 위성을 올릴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얘가 어떻게 보면 가격 혁신을 이뤄가지고 이제 별 특수목적형 위성이 다 쏘아질 수 있을 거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스타쉽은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에 결정적 기여를 할 거다.
음,
이게 스페이스, 스타쉽의 발사 성공을 볼 때 스페이스X의 가격이 올라갈 건데 가장 큰, 어, 뒷부분에서 말씀드릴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끝까지 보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스타쉽을 아이피오 전에 성공시킬 것이냐, 아이피오 이후에 어, 주가의 jump up의 기여도를 만들 것이냐.
음,
왜냐하면 지금만으로 해도 벌써 천오백 달러가 넘기 때문에 충분한 기업 가치가 지금 글로벌 넘버 원이거든요. 비상장 주식 중에서, 그러니까 기업 중에서.
네.
그럼 이것만으로도 저는 아이피오 하기 충분하다.
음.
근데 만약에 이 아이피오 했다가 스타쉽이 런칭하는데 성공해버린다. 그럼 주가는 또 폭등할 거 아니에요.
아, 엄청나겠죠. 왜냐하면 미국은 더구나 뭐 상한가 하한가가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활용할 수도 있, 있듯이 스타쉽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미국이 이제 달 착륙을 다시 시도한다는 뉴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음,
여기하고도 이미 계약 맺었습니다. 달 갈 때 뭘로 갈 거냐면 스타쉽으로 갈 거예요.
음. 달 가는데 그러니까 로켓 추진체가 스타쉽이고 뭐 관련된 모든 것도 다예요.
아, 스타쉽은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어요. 아, 로켓 추진체하고 우주선까지.
아, 그러면 우주선까지 계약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팔콘 나인도 사실은 로켓 위에 조그만 우주선이 있어요.
아,
근데 얘를 버리는 거거든요.
아, 아,
근데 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를 구별하면 팔콘 나인은 로켓은 돌아오고 위에 있는 조그만 우주선은 인공위성을 뿌린 다음에 사라지는 거, 버려지는 거예요.
아. 그건 회수 안 하는구나.
그런데 회사 안 하는 건데 스타쉽은 로켓 추진체하고 우주선이 있는데 둘 다 재활용입니다.
네. 아,
갔다가 얘도 로켓도 다시 돌아오고 우주선도 달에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 돌아온다는 얘기는
한국, 그러니까 지구로 다시 온다는 거죠.
뭐 우주 우주 비행사는 어떻게 해요?
착륙한다는 거죠. 거기 타, 탔다가 같이 오는 거죠.
아, 그러면 되죠.
예.
그럼 전 바로 돌아와야 되는 줄 알고.
그래서 이 아르테미스 쓰리 비전이라는 것은 나사가 갖고 있는 것, 뭐 나사가 목표라는 건 이천이십오 년까지 늦어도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 전에 스타쉽은 런칭하는 게 성공한다라는 거죠.
음.
그럼 이천이십삼 년이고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 번 실험을 해야 돼요.
네.
여러 번 실험을 해서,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가 뭐냐면 나사의 달 착륙은 스타쉽에 있는 앞에 있는 우주선이 달에도 한번 착륙했다가 달에서도 한번 이륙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게 저는 어떻게 될지가.
예, 이것까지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스타쉽을 띄워야 되고, 아마 이런 실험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나사가 달에 갈 거고, 나사가 다시 한번 달에 갈 때 또 스페이스X의 주가는 또 폭등할 것이다.
아, 아.
왜? 이거를 스타쉽이 할 거니까. 그러면 화성도 갔다 올다고, 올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니까.
네, 저 그러니까 우주선이 자꾸 이해가 안 돼서 기존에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네.
기존에도 어쨌든 로켓 가지고 우주선 갔잖아요.
네, 로켓 옆에, 예를 들면 로켓 위에 있어가지고 떨어지면서 얘가 가가지고 갔다가 거기서 출발해서 온 거죠.
응, 네. 거기서 그러니까 어쨌든 우주선은 재활용이 되는 거네요. 기존에도.
어, 재활용인데 사실은 재활용이 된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 우선은 첫 번째는 진짜 나사가 옛날에 달을 갔는지 안 갔는지에 대해서는 요즘 음모론이 많고요. <laughs> 갔다가 다시 왔을까 과연 우주, 우주에서 다시 돌아왔을까.
네. 네.
근데 보통 돌아올 때 어디로 옵니까? 그냥 바다로 떨어지잖아요.
네.
네?
아, 그냥 낙하구나.
네, 낙하니까 이건 재활용이 불가능해요.
아,
바다로 떨어져가지고 거기에서 우주, 우, 우, 저기 우주인만, 우주 조종사만 이렇게 구해내잖아요.
네. 아, 진정한 의미의 예, 그 재활용은 아니고 그냥 갔다가 오는 용도만 있는 거네.
네. 그렇죠. 네, 회수를 할 수는 있겠지만 바닷물에 떠지면, 깨 떨어지면서 벌써 고장이 난 거죠.
아, 음,
근데 이, 이 팔콘 나인이라든지 스타쉽은 갔다가 착륙 지점에 자기가 알아서 착륙 족하는 거예요.
음,
네, 이런 부분에서 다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하고, 어, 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여러분도 아신 것처럼, 어, 뭐 슬픈 일, 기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스페이스X가 처음으로, 어, 이 다 같이 해서 그전엔 로켓만을 실험을 했었어요. 로켓만을 실험은 그 전부터 이천이십이 년에도 있었어요.
음.
이 큰 로켓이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것. 네. 근데 이 우주선, 스타쉽을 싣고서, 그러니까 스타쉽은 스타쉽 우주선과 여기 밑에 발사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둘 다 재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
이거를 사월에 요번에 실험을 했었죠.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했고, 그런데 이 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몇 개가 안 켜졌어요.
음.
세 개가 안 켜졌거든요.
음.
세 개가 발사 추진체에서 어마어마하게 이 구멍이 많은데 서른 몇 개인가 그런데 여기서 세 개가 안 켜지면서, 어, 결국은 실패를 했죠.
이게 저도 몰랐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무게중심을 안 잡아주면은 궤도에 못 올라가고, 네.
예, 예, 흔들리, 흔들리죠. 근데 이 세 개가 빠지면서 세 개가 안, 그러니까 발화가 안 되면서 이 공평해지지가 않잖아요.
네.
네.
평평해지지 않으면서 쓰러지고 궤도에 못 올라가고.
네, 네, 네. 네, 요게 세 개가 안 됐고요. 그 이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폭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 실험 실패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것은 어디까지 올라가냐가 중요한 건데, 이 공중 aerodynamics pressure가 이 공기압이 맥시멈한 지역, 지역은 통과했어요.
음.
이 실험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러니까 요번에 성과라고 한다라면은 그래도 압력이 최고치인 데는 통과해서 지나가서 통과됐다.
음. 이게 일종의 구문능선 같은 느낌인가 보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넘었다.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어, 저기 뭐야 스페이스X에서 announce 한 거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성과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론머스크가 이거는 요번에 얘기한 거예요. 어, It might take several ti-, tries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 번 더 시도가 있을 거다.
음.
먼저 스타쉽이, 어, 성공할 때까지.
음.
그래서 여러 번 several ti-, tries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 이 회가 아니라 삼, 사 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저는 한 삼, 사 회로 보고 있어요.
네.
삼, 사 회가 왜 팔콘 원도 삼 회의 실패 이후에 네 번째 성공을 하니까 이것도 충분히 몇 번은 될 거라고 좀 보는 거죠. 이것이 일론머스크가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일론머스크가 뭐라고 얘기냐면은 요번에 얘기하는 것이 자, 다음번 next test launch를 위해서 in a few months라고 그랬어요. 몇 달 후니까 사월이니까 팔월, 구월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팔월, 구월 정도에 있을 넥스트 테스트를 위해서 learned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쓰네요. A few, several 막 이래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네, 어, 네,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어, 이 워낙 비용이 많이 드는 거니까.
네.
그래서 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구월, 시월 정도에는 다시 뜰 거라고 보는 거고, 음. 그때를 위해서 많이 배웠대. 그때 성공하면 제가 보기에는 바로 아이피오 갈 거고요. 어, 근데 이미 several times tries라고 썼으니까 뭐 두 번째 성공할 거라고 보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머스크의 develop philosophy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고 하냐면 어떤 일들이 페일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충분하게 혁신하지 않은 거다. 그러니까 이게 일론머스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철학이기 때문에 이러한 물리학적인 어떠한 실험들의 실패들이 누적된 가운데에서 배우게 되고 혁신하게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이게 제가 보기에 이거 없으면 이- 이런 이거를 어떤 나쁘게 보는 사람은 그냥 정신승리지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정도 정신승리가 없으면 팔콘 원 두 번, 세 번 실패하고서 네 번째 실험 못 하거든요. 왜냐면 전 재산이 걸린 거고.
음.
그때 일론머스크가 테슬라도 상황도 안 좋았고 어, 그 다음에 스페이스X에서 팔콘 원 세 번 실패하고, 그래서 테슬라도 망하고 스페이스X도 망할 뻔했어요.
음.
그런데도 끄, 끌고 나갈 수 있었던 저력의 힘들이
이건 진짜 다 걸고 한 판 한 거네요.
네, 다 걸고 한판 한 거예요. 그때 그래서 이천팔 년에 팔콘 원 성공하지 못했다라면 오늘, 오늘의 테슬라가 여러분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스페이스X가 차지한다는 거고, 스페이스X에서 만트라를 일론머스크가 이렇게 정해놨어요. Fail fast and learn faster.
음,
어? 더 빨리 배운다. 어? Fail fast and but learn faster. 이런 부분들을 했, 했다라는 거고, 어, 뭐, 어, 그리고 이제 팔콘 나인이 맞아. 뭐 백 퍼센트 지금 성공하는 건 아니래요. 아, 팔콘 나인이 조금씩 가끔씩 설-, 실패를 해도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놀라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 음. 너, 많은 성공들이 있고 많이 쏘니까.
왜? 네, 많이 쏘니까.
네,
뭐 그러면서 한두 개 정도 실패할 수 있고, 그러면서 계속 고쳐지고 있으니까 실패의 어떠한 에러의 그 비율들을, 오류의 비율들을 낮춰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있는 부분에서 스페이스X는 성공을 저는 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팔콘 원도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에 세 번째, 처음에 세 번째 launch는 다 fail, 실패를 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사에서도 이번에 이거 공식 평가한 거예요.
음,
나사에서는 이것은 not a failure, 실패라고 보지 않는다.
음,
왜? Learning experience가 있으니까.
음.
It's a learning experience라고 이번에 사월에 있었던 스페이스X의 그 실패를 나사는 공식적으로 이건 실패가 아니라 배운 거였다라고도 나사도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의 느낌이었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팔콘 나인이 요트 정도를 조종하고 이런 거라면 어, 이 비행기 나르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야.
아,
요트와 비행기의 차이라는 거예요.
아,
그만큼 팔콘 나인과 스타쉽에 있어서 요구되는 기술력의 차이라는 거죠.
음,
요트 하나 만드는 거하고 여러분 비행기 만드는 건 다른 거잖아요.
네.
그 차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봤을 때 그냥 똑같이 로켓에 우주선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네.
어, 어, 올라가는. 네, 그만큼 큰 거기 때문에 어, 십오만 톤이라는 무거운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그것도 맞는 게 이게 이십, 이십 개고 이거 사백 개니까.
네, 네, 네.
네. 딱 적절한 비유 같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정도의 스타쉽의 비유였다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예, 좀 이제 결론으로 이제 저는 돌아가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오늘 정리를 해서 좀 말씀드리면, 이 로켓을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reusing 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 이것이 정말로 테슬라가, 그러니까 스페이스X가 결정적인 경쟁력의 차이와 비, 그러니까 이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를 만들 수 있는 차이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스타링크를 꿈꾸게 했고, 스타링크를 결정적으로 완성하기 위해서 스타쉽을 꿈꾸게 했던 것은 팔콘 나인이 이천십오 년에 reusing한테 성공했던 것이 스타, 스페이스X의 역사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시발점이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기했던 것은 스페이스X의 전체적인 역사를 말씀을 드렸고, 스페이스 이코노미의 중요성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팔콘 나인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 화성으로 가기 위한 꿈꾸기 위해서 실현하고 있는 것은 telecom company가 되려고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꿈에 아직 실현되고 있지 못하는 꿈의 로켓이자 우주선인 스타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음. 저는 이 말씀이 되게 투자자한테 중요한 것 같은 게 사실 우주경제 이러면 되게 감이 안 와요. 뭐 화성 가- 간다고 막 밈이 나오고 있고 사실 밈이 나온다는 얘기는 너무 먼 미래 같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당장 아이피오 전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런, 예, 예.
이런 것들이 valuation에 반영이 될 거고 제가 살짝 찾아보니까 역사상 최고 아이피오는 아람코.
아, 아람코, 예, 사우디아라비아에.
아, 예. 근데 미국 미국에서는 페이스북이 천육백억 달러로 아이피오 했는데 지금 천오백 달러니까 아마 예.
네. 예. 네, 천오백육십 달러니까 당연히 지금 이천 달러는 넘, 넘겠죠.
네.
당연히 이천 달러 넘고 이천억 달러, 이천억 달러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천억 달러. 예. 네.
그래서 제가 진부님한테 궁금한 게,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당장 스타쉽을 어떻게 주, 주식을 한 주라도 못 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 저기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하시게 될 텐데, 그 방법을 어떻게 알려드리는 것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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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미국은 되게 한국도 사실 빡세긴 하거든요. 한국도 막 이 차 시장 생겨가지고 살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우리 말하는 스타트업 주식들. 근데 미국은 더 빡세요. 미국은 심지어 개인 투자 자격은 자격을 둬요.
음흠.
너가 안정적으로 어, 이십만 달러나 삼, 삼십만 달러를 연속으로 벌었는지 아니면 벌 수 있는지 증명을 하라고 해요.
아하.
그러니까 미국인이 아니면 불가능하겠죠.
예.
아니면 뭐 너가 자산이 집 제외하고 백만 달러가 있는지 좀 확인을 받아요.
아하.
아니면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시드나 뭐 벤처 투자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들이 그걸 팔 이유는 없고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스톡 옵션을 받은 사람들이 스톡을 실현하고 이제 장외에다 내다 파는 건데 이것도 너무 비용이 비싸기도 하고 투자자를 못 구하니까 조각 투자가 가능한 플랫폼이 있긴 하지만 스페이스X 같은 주식이 나오긴 되게 힘들겠죠.
예. 네. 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정수님이 아까 힌트를 주신 게 연관된 회사들이 있잖아요.
아하. 네.
퀄컴 같은 회사도 있고 저는 우주산업 자체가 각광받는 이유가 스타 아, 스페이스X랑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한국에도 실제로 주목을 받았는데 물론 이만큼의 기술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식은 이제 관심으로도 움직이니까 이런 쪽에 간접 투자하는 게 방법이지 않을까.
음. 간접 투자가 테슬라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실제로 어, 스페이스X가 시장을 놀랄 만한 반응을 일으킬 때마다 일론머스크에 대한 신뢰도가 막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일론머스크 신뢰도가 가장 결합이 많이 되어 있는 곳은 테슬라니까.
그렇죠.
네, 긍정적인.
트위터에서 부정적인 소식이 들릴 때마다 테슬라 주가가 조금씩 흔들리듯이.
네. 근데 전 이거 보면 일론머스크가 항상 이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천재인 척하는 또라이인지 또라이인 척하는 천재인지.
음. 아니, 천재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물리학적으로는, 그러니까 최소한 물리공학, 물리학과 공학에 있어 엔지니어링과 physics에서 있어서는 천재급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어, 저는 현재에서는 스타쉽의 간접 주가 주식은 좀 두 개를 꼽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저
하나는 퀄컴이고 하나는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 그 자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주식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라면 이 스페이스X가 상장된 이후, 그리고 스타쉽의 발사가 성공되고, 그리고 스타링크가 완성되고, 이러면서 스타, 스타쉽이 그냥 아, 우주 산업을 위해서 막연한 우주는 그냥 우주 산업은 에스에프 소설에나 나오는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물 경제인 telecommunication과 대단히 disruption이 되겠죠.
음.
Disruptive하게, 대단히 disruptive한 그 파괴적 혁신의 요소를 갖고 있잖아요.
네. 파괴적 혁신이네요.
왜냐하면 기존의 통신사와 기존의 통신망 자체를 갖다가 무용지물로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이런 부분에서 어마어마한 어, 그 경제적인 비즈니스적인 포텐셜 잠재력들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까 전 초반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어, 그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보너스예요.
네.
그러니까 스페이스X가 가지고 있는 실물 경제적인 잠재력, 그게 바로 telecommunication이라는 거고, 이것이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걷잡을 수 없는 세계 경제 질서 재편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어, 통신사가 차지하는 비율, 엄청나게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율 크거든요.
네.
사실 그리고 통신사에서 떼돈 벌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케이티나 에스케이나 엘지유플러스나 다른 데 막 투자하고 그러는 거면서 성장을 도모하는 거잖아요.
네. 네.
에스케이티가 없었다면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없다고 봐요.
네.
에스케이티에서 번 돈으로, 네, 에스케이티에서 번 돈으로 하이닉스 산 거거든요.
확실한 캐시카우죠. 그룹 차원에서. 네.
케이티가 만약에 통신사가 없었다면 케이티가 지금 클라우드라든지 다양한 사업 비즈니스 하는 것 음. 꿈도 꿀 수 없는 거예요.
네.
그럼 그만큼 통신사가 캐시 카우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서 스페이스X는 통신사라는 거고, 이것이 스타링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라는 거고, 이 스타링크의 잠재력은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 세계에 입증됐었고, 제가 아, 게티버그 전쟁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북 전쟁을 얘기했던 것처럼 많은 국가에서 참전해서 여기에 쓰였던 기술과 어, 하이테크 기술을 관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가, 가장 관심 있었던 하이테크 기술은 드론 기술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이 드론 기술에서 정찰하려고 하는 것들, 그래서 로켓과 포격을 정확하게 정확도를 정밀도를 높이는 건데, 근데 이거는 스타링크가 없었으면 불가능했다.
음.
그래서 우크라이나에서는 스타링크 is our oxygen이라고 얘기했다. 그러니까 산소라고도 얘기했을 정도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이 스페이스X의 좀 이렇게 큰 틀을 여러분들 좀 보신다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하나 투자자로서 기억해야 될 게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지나치게 많이 앞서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장보다 좀 반보 앞서면 좋은데 한, 한 두세 보 앞서간 것 같긴 한데 계속 관심 가지면서 모아두거나 계속 트래킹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두 번. <laughs> 네.
시장에 관심이 많을 때 또 너무 늦어버렸을 때도 있거든요.
음.
시장에 관심 갖기 전에 내가 인사이트를 챙겼으면 계속 관련 동향 체크하면서 관련주 모으고 그래서 아이피오 됐을 때 과감하게 투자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이런 부분들을 저희 서개구에서 채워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개구를 지금 보고 계시다라면 구, 구독 버튼을 안 눌렀다라면 구독을 눌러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뭐 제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정수님한테 넘길 테니까 <laughs> 그때 댓글 잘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아 이게 간만에 가슴 두근거리네요. 그 저한테 한 삼 년, 사 년 전에 테슬라 얘기하셨을 때 제가 음, 그렇지 뭐 이렇게 넘겼던 게 후회되는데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스페이스X 있을 때 과감해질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뭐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